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기쁜 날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최숙자 목사님 군인연 아버지 감사 영광 예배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에벤에셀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하셨으니 주님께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 최숙자 목사님을 지금까지 아버지 70년 동안 지켜주셨고 건강으로 붙잡아 세워주심을 참으로 영광 감사 돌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손잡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려울 때도 좋을 때도 기쁠 때도 하나님께서 주의 보호하심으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며 자신을 이기며 주의 십자가 바라보며 여기까지 달려왔사오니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주님 앞에 아버지 감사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서 온공각지에서 많은 우리 목사님들과 사랑하는 성도들을 보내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의 피값으로 시온성교회를 세워놓으시고 우리 최숙자 목사님과 이주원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심을 감사하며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을 세워주셔서 이 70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아버지 있게 하여 주셨고 하나님의 감사 속에서 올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소망 중에 있게 하여 주셨사오니 더욱더 날마다 이제는 아버지 목회의 모든 선상에서 모든 것들이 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영육으로 붙들어 강건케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말씀을 들고 쓰신 하나님께서 최금래 목사님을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옵소서. 말씀의 능력으로 붙들어 세워주셔서 믿음으로 여기까지 지켜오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말씀을 선포하실 적에 여기에 있는 모든 이들이 말씀을 듣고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그 나라 그를 부르짖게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성령으로 붙잡아 주시고 이 시간에 참석한 모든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순서를 맡으신 목사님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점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래서 이 시온성교회가 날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최숙자 목사님과 이주원 목사님을 통하여서 이 지역이 살게 하시고 이 대한민국 열방이 사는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날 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